안녕하십니까. 천안티비 도지은입니다. 천안티비는 새해를 맞이해서 천안시의회 황천순 의장님의 인터뷰를 준비했습니다. 천안 시민들을 위해서 밤낮으로 애쓰고 계시는 의장님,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천안시의회 황천순 의장님 모십니다. 의장님 어서 오세요.
어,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이천이십 년, 벌써 작년이죠.
어, 네네네.
네, 작년 한 해 천안시의회와 의장님도 누구보다도 바쁘게 지내셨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함께 이천이십 년 힘들었잖아요.
네네네.
함께 보낸 천안 시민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이천이십 년은 뭐 다사다난했던 한 해보다는 우리 천안 시민들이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금도 많은 시민들께서 어려움을 호소하고 고통을 받고 계시는데, 천안은 더군다나 또 이천이십 년에 우리 아나운서님도 아시다시피 막대한 수해를 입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코로나에다가 수해를 극복하냐고 상당히 시민 여러분께서 고생을 많이 하셨을 텐데, 내년, 올해는 더욱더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좀 우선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인사말처럼 새해에는 복만 가득하게 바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해주셨습니다.
아, 네네네. 네. 네.
이천이십 년은요, 그리고 제팔 대 천안시의회 후반기가 시작된 해이기도 했죠.
아, 네. 네.
어, 의장님께서도 의회 수장으로서 굉장히 바쁜 한 해를 보내셨을 것 같은데 의원이 아닌 의장으로 보낸 한 해가 어떠셨는지 또 궁금한데요.
아무래도 이제 평의원일 때하고 의장으로서 다른 모습은 이제 전체를 이제 총괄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잖아요.
네.
또 한 가지는 그 의회 내에서도 다양한 목소리들이 있거든요.
아,
뭐 정당도 다를 수 있고 지역구도 다를 수 있고 그리고 생각이 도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하나로 이제 모아놓는 과정들이 상당히 힘들고, 그거를 잘했을 때 의장으로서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쵸. 음.
예.
그쵸. 이제 내 목소리를 내기보다는 화합에 좀 더 집중해서 한 해를 보내셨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말씀해주셨던 것처럼 천안시의회 의원들은 코로나십구로 신음하는 많은 시민들의 의견을 또 현장에서 직접 귀 기울여서 들으셨을 거라 네, 생각이 드는데요.
네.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의장님을 비롯한 스물다섯 분의 의원들, 의원님들에게 시민들이 가장 많이 요청했던 사항이 있다면 뭘까요?
음, 몸으로 뛰는 의회가 되길 많이 바랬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이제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을 펼쳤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많이 좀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천안시 의회도 그래서 이제 지역의 어떤 민원이라든지 의견 청취를 위해서 어, 바깥에 나가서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이렇게 좀 방향을 설정해서 진행을 좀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데, 아직까지 좀 아쉬운 점이 좀 많아요.
네. 아, 네.
많고 더구나 지금 상황에서 특히 소상공인들이 상당히 걱정이 됩니다.
맞습니다.
오늘도 아침에 기사를 보니까 뭐 지금 뭐 유흥업소라든지 그리고 노래방이라 이런 데서도 이제 어쨌든 지금 영업을 전혀 할 수 없으니까 항의 표시로 이제 간판 켜기 운동을 하면서 나름대로 목소리를 이제 내려고 하시는 모습 보면서 상당히 좀 안타깝기도 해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이 빨리 종식됐으면 좋겠고 천안시에서 의해서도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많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정말 생계가 걸린 일이기 때문에 이 코로나십구가 소외계층들에게 더 타격이 큰 점을 천안시 의회에서도 이제 잘 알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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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네.
작년 말에 천안시의 이제 이천이십일 년 살림살이를 결정하는 예산안 심사가 또 핫 이슈였잖아요.
음. 네.
특히 일부 분야의 예산이 좀 대폭 삭감되면서 의회 내에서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내에서도 갈등이 있었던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음.
의장님으로서 이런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좀 해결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을 좀 고민하신 게 있다면 무엇일까요?
우선 아직까지 그 후폭풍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여전히 진행형인데 지금 인터뷰하기 방금 전에도 제가 어 저희 천안시의 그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양당 대표들을 만나서 서로 간에 어쨌든 천안 시민들을 위해서는 바깥에서 봤을 때는 요즘 현수막을 서로 막 경쟁적으로 달고 이랬었잖아요.
아, 네. 그쵸.
이러, 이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지양하고 앞으로 서로 간에 협의해서 나갈 방향을 한번 찾아보자 이렇게 서로 간에 지금 얘기를 하다가 방금 전에도 왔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네, 바쁘시더라고요.
또 한 가지는 그 예산 관련해서도 추후적으로 이제 현재는 이제 코로나 상황이라든지 민생 예산이 우선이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저도 갖고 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또 이 상황에서 또 피해를 보는 또 다른 분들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추경을 통해서 예산을 더 확보할 수 있는 방안을 지속적으로 서로 간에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럴 수 있죠.
예.
알겠습니다. 이 갈등을 관리하는 것도 의장님의 이제 일이기 때문에 거기에 그걸 풀기 위해서 굉장히 밤낮으로 애쓰고 계시다는 말씀, 네, 잘 들었습니다.
음. 그렇죠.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부분이 가장 큰 어렵, 어려우면서도 제가 또 해결해야 될 가장 중요한 좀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쵸.
예.
아, 어깨가 무거우시겠어요.
아, 네.
네. <laughs> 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도 천안 시민들의 대의기관으로서 많은 일을 앞으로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좀 앞으로도 중점을 두고 추진할 방향이 있다면 그 핵심 포인트가 어디에 있을까요, 의장님?
네.
예, 저희 지금 천안시의회가, 천안시가 그 도시화가 많이 된 지역이잖아요.
네.
그래서 얼마 전에 천안 다른 지역에서 일어났었던 일이지만 그 민식이법 관련해서 국회에서 법은 통과가 되지만 그 우리 어린 아이들의 통학로, 안전한 통학로 확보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좀 했어요.
네. 아.
그리고 한 가지는 지금도 운영위원회가 방금 전에 열렸었는데 그 아동학대, 천안에 얼마 전에도 아동학대 있었고 이제 정인이 관련해서 법도 지금 진행되는 부분들 있잖아요.
아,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임시회 때 그 강력한 처벌을 촉구하는 그 결의문도 채택할 예정입니다.
아.
그래서 향후에는 그 우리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생활하고 활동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역점을 많이 두려고 하고요.
네. 음. 네.
또 한 가지는 코로나 관련해서 이제 어려움을 겪은 소상인들의 그 소상인들에게 희망을 어떻게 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좀 더 의회 입장에서 깊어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요.
음. 아, 그렇군요. 네.
또 한 가지는 천안시 의회 자체적으로는 지금 이천이십 년 말에, 연말에 국회에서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이 통과가 됐기 때문에 이제 천안시 의회도 적지 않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 천안시 의회, 그리고 전국적으로 이제 저희 기초의회 내에서도 지방자치법 개정안 속에서 인사권 독립에 대한 부분을 주장을 많이 했어요.
음. 네.
하지만 저희가 인사권 독립에 대한 주장을 많이 했지 인사권 독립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고민들이 좀 없었거든요.
방법에 대해서, 네.
그래서 올해는 지방, 지방자치법 개정안에 따라서 어떻게 이 부분을 풀어나갈 것이며 이 부분이 그 시민들한테 군림하는 부분이 아니라 시민들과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의회 정립을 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좀 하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정말 천안시 의회가 천안 시민분들 곁에서 가장 필요하고 시적절한 법안들을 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시다라는 말씀까지 어, 해 주셨습니다.
네. 음, 네. 음.
이제 끝으로 신축년 새해를 맞이해서 천안 시민분들에게 이천이십일 년 새해는 좀 희망차게 지내보자라는 마지막 메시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갑자기 그 심기일전이라는 말이 좀 생각납니다.
어, 네.
왜냐면 저희가 이천이십 년에 뭐 좋은 일도 있었지만 많은 시민들이 지금 어려웠었던 한 해이거든요.
그쵸.
이런 마음을 다져서, 그러니까 비가 온 다음에 땅이 더 이게 굳는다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을 계기로 해서 이십일 년에는 더욱더 희망찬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요.
음.
그 부분에 있어서 천안시의회도 함께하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올해 일 년 내내 좋은 일만 가득하게 기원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천안시의회 이제 의장님께서 여러분들 새해에도 이천이십 년에 힘든 일이 있었던 만큼 새해에는 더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음. 아, 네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희망찬 메시지까지 전해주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천안시의회의 황천순 의장님이었습니다.
음.
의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